이룰 수 있을까? 초반에 굉장히 고민과 함께 여러 가지의 시행착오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더 장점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각자의 매력을 보여주다가 이제는 조금 더 조화로운 우리 네 명의 하나가 되었을 때 목소리를 우리 숲별님들이 너무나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또 많은 공연 끝에 이런 조화가 가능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100회가 넘는 100회가 되는 공연까지 이렇게 조화로운 저희를 조화가 될 수 있게 만들어주셔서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참 저는 아직 부족하고 좀 못된 형인가 봐요.
왜요?
우림 씨가 저렇게 되게 진지하고 저런 말 하고 나면 뒤에 마지막에 속으로 아멘 이렇게 막 붙여야 될 것 같고 뭔가 붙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좀 들더라고요.
네.
이런 진지하고 참 정말 좋은 말을 해준 와중에도 이렇게 좀 짓궂은 장난을 좀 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만큼 이제 정말 한 가족이에요. 예전에 콘서트였으면 저희는 말 한마디 한마디를 너무 조심스럽게 뱉어야 했었거든요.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어떤 말을 하지 말아야 될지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기준이나 이런 것들이 없었는데 이제는 저희가 좀 알아서 말을 잘 가려가면서 수위를 잘 넘나들면서 또 말을 하게 됐고 또 와주시는 분들께서도 그걸 이제는 좀 편안하게 유머러스하게 잘 받아주시는 것 같아서 그래서 이 100회까지 무사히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뭔가 항상 그렇지만 저희의 노력은 사실 당연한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뭐 가수가 노래를 잘해야지 그 외의 것들이 어떤 차이가 있느냐에 따라서 뭔가 판가름이 나는 거라고 생각이 어느 순간 팀원들과 그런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런 저희가 계속 계속 성장할 수 있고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역시나 이렇게 와주시는 숲별님들 덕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진짜 초반 그 공연 때를 생각해보면 진짜 좀 말 잘해진 거예요. 전 초반 공연 때 정말
맞아요.
네.
그때는 이게 엄청 많았었어요.
그러니까요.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어떤 말을 꺼내야 될지 그때는 정말 몰랐던 것 같습니다.
네.
그때 저도 입을 꾹 닫고 있었죠.
맞아요. 형도 거의 미스티크 때부터 말을 좀 하지 않았나요?
저는 이제 노래에 대해서 신경을 좀 덜 쓰게 되면서, 네, 그러니까 노래 뭐 성의 없이 불렀다가 아니고 그 전에는 진짜 노래밖에 생각 안 했어요.
그냥 이 서 있는 자세에서도 담고 담고 앞에 이거 해야지 저거 해야지 그 정도로 마음의 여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점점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서 위트한 멘트를 칠 공간이 있으면 그때 잠시 잠시 들어가고 지금 이제 되게 편안한 마음으로 공연을 이어가고 있는데 이렇게 매번 공연을 올릴 수 있게 도와주시는 숲별 분들과 이렇게 저희 찾아주시는 분들 덕분에 저희가 100회의 무대 경험, 야 이거는 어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노래를 잘하는 가수도 이러한 경험이 뒷받침되어주지 못한다면 더 큰 라이브 대형 가수로 크기는 힘들 거예요 분명히. 근데 저희는 덕분에 차근차근 한 발씩 잘 가고 있는 것 같고 이 자리를 빌어 또 100회 특집으로 저희가 또
아, 뭔가 느낌은 뭐 형우 씨가 말하면 약간 그 뭐 강연하는 느낌 있잖아요. 강연, 뭐 테드 막 이런 거 그런 거 느낌이어서 네, 뭔가 되게 진지하게 다가가고 형우 씨 말 끝나면 저희 뭔가 100회 기념 큰 자리라도 올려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세바시, 세바시. 세상을 바꾸는 시간. 그리고 여기 의자 놓고 같이 앉아가지고 사진 찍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이제 팀원들은 척하면 척이네요. 저희 큰 절 한번 올리자고 하려 했거든요.
역시 그렇죠.
저희가 이 무대 경험 덕분에 정말 많이 성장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노래를 연습실에서 부르는 시간을 절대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별로 많지 않습니다. 회의하고 아이디어 짜고 하는, 그리고 토의하는 시간이 많았기 때문에 이 무대가 없었다면 지금처럼 노래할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 멋진 무대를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포레스텔라도 열린음악회 같은 그룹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열린음악회 600회 넘었잖아요.
맞아요.
우리가 600회 특집 했잖아요.
600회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요?
아, 그럼요. 이거 뭐 우리가 자주 공연한다 뿐이지 이제 앞으로 회차를 점점 많이 늘려가면 뭐 그렇죠.
그렇죠. 아니 회차를 두지 말고 지금처럼 꾸준히 그냥 오래 하면 되지 않을까요?
예, 맞습니다.
오래 하고 싶어요. 네.
진짜 오래도록, 그러니까 짧고 굵게 끝내는 게 아니라 굵고 길게. 그렇죠, 굵고 길게.
적당히 굵고 길게 치즈처럼, 늘어나는 치즈처럼.
예, 길게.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할 거예요.
근데 진짜 여러분 포레스텔라는 이런 말 해도 되나?
뭐요?
절대 사고를 칠 것 같지가 않아요. 아니
오, 이런 말 하는 놈이
근데 저는 더더욱 사고 치면 안 돼요 이제.
아무 말 안 했어.
근데 진짜 사실 같은 멤버들끼리 있어도 아, 저 멤버 좀 불안한데, 아, 저 멤버 사고 칠 것 같은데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지? 이런 말 하는 놈이 안 친다 내가.
근데 정말 든든하고 정말 성실하고 정말 사고라도 하나도 안 칠 것 같은 그런 멤버들입니다. 여러분 좀 걱정 없이 앞으로도 사랑해 주십시오.
저희 팀 자체적으로는 건강적인 사고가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것만 잘 지켜도 저희가 말한 한 600개까지는 거뜬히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희가 건강을 잃어가면서 썼던 다음 곡을 <laughs> 정말 건강을 잃을 뻔했던 곡을 마지막으로 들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야, 민규 씨, 제 취향의 멘트였어요.
오. <laughs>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의 멘트.
자기야, 우리 통했어 오늘? 자기야.
아우, 따가워. 네.
네, 다음 곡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할까요? 아, 예.
예. 건강을 제일 잃을 뻔하셨잖아요.
다시 복귀했습니다.
<laughs>
예. 뭐 건강도 갈아엎긴 했지만 저희 포레스텔라의 그 당시에는 약 5년 정도 됐나요? 약 6년으로 치죠. 약 6년 동안에 저희의 진심을 가득 녹인 곡입니다. 유토피아라는 곡인데 거기에 더해서 자, 오늘은 100회의 무대 100회의 짬밥을 이 무대에 때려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야, 굉장히 부담되네요.
진짜 집중해야겠다.
네, 저의 정성과 그동안의 경험의 집합체로서 오늘의 마지막 무대를 마무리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유토피아 들려드리면서 저희 The Light 콘서트는 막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따뜻했던 하늘의 길이 열리는 인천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포레스텔라였습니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